자, 뭐 영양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 세포호흡에서 중요한 게 영양소뿐만 아니고 산소도 필요하거든. 그 산소가 이제 어떻게 드나드는지 보는 게 호흡계야, 호흡계. 호흡계는 쉽다.
쉽다.
<laughs> 정말 쉽다. <laughs> 자, 호흡계를 구성하는 기관 얘기해 볼래?
폐.
폐, 코,
기관지.
폐, 기관지,
기관. 코도 들어가요.
폐, 횡격막.
코, 기관지, 뭐 기타 등등, 코, 너. 자, 알았어.
횡격막.
니 잘 갔어. 여기 보면 호흡 운동할 때 들숨 날숨에 대한 개념은 알고 있지. 들이마시는 게 들숨, 내뱉는 게 날숨. 원래는 이제 들숨 날숨에 대한 그 신체 구조의 변화 뭐 이런 것도 물어보는데 딱히 그건 나오지 않아요. 그건 딱히 나오지 않는데 이건 알아야 돼. 폐에서의 기체 교환. 기체 교환에 대해서 좀 정리해 볼 때 이게 공기야. 공기. 다음에 이게 폐포야. 폐포. 그 폐포를 기반으로 피가 이렇게 지나가. 이렇게 해서 지나가고 다음 이렇게 해서 다시 돌아가겠지. 내 몸으로. 이 세포가 있으면은 이 반대쪽에는 이제 조직세포라고 있어. 조직세포. 요거 기반으로 이제 혈액이 돌고 돌지. 이렇게 해서 이제 조직세포를 지나고, 조직세포를 이렇게 지나오고, 이 조직세포가 이제 폐포로 가고, 이 과정에서 이제 공기를 만나게 되는데 요거 잘 봐야 돼. 공기에서 폐 쪽으로 뭐가 들어와야 돼? 1번 산소, 2번 이산화탄소.
1번.
집중 안 하냐?
이산화탄소.
뭐가 들어와야 돼? 이산화탄소 들어와야 돼?
안 되죠. 1번 1번. 산소. 산소.
응. 산소가 들어와야지. 그러면 누가 나가야 돼?
이산화탄소가 나와.
이산화탄소 나가야 되지. 이게 되게 신기한 거야. 응? 이게 되게 신기한 거라고. 너 원래 공기의 이동은, 너가 알고 있는 공기의 이동은 어떻게 움직인다고 배웠어? 공기의 이동은? 이거 지구과학에서 하나밖에 안 가르쳐주는데? 공기의 이동은? 고기압에서?
저기요.
저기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한다. 이렇게 돼 있거든. 근데 분명한 거는 이미 폐 속에서 내 몸 안에서 기체를 소비를 한단 말이야. 소비를 하기 때문에 이 기압 자체로 따지면 내 안쪽이 높아, 바깥쪽이 높아?
바깥쪽이 높아요.
안쪽이 바깥쪽이 높아요?
바깥쪽이 높아. 바깥쪽이 높지.
소비한다고 바보.
안쪽은 기체가 별로 없잖아.
아.
이미 사용을 했으니까. 그럼 바깥쪽이 진하고 안쪽은 좀 연한 상태일 거라고. 그럼 일방통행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실제로 이게 고기압은 외부가 고기압이고 내부는 저기압이라니까 상대적으로. 그게 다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CO2고 뭐고 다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고기압이 되만
근데 웃긴 게 산소는 들어왔는데 CO2는 내보냈지. 어떻게 이런 반대적인 행동을 할 수가 있냐 이거야. 어우씨, 왜 이렇게 멀리 있니?
다 효소 덕분이죠.
왜 이렇게 반대적인 역할을 해줄 수 있냐? 그게 이제 기체교환의 원리에 들어가야 될 말이야. 응? 기체교환의 원리는 단순히 지구과학에서 배웠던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야. 기체가 교환될 때 아주 핵심적인 원리는 분압차에 의한 확산이라는 표현 나와. 분압차에 의한 확산. 말이 매우 어려운 관계로 집중을 바싹 해서 들어줘야 돼. 분압이 무슨 뜻인지부터 볼게. 분압. 이게 부분 압력차라는 뜻이거든. 부분 압력차. 이 부분 압력차를 부분 농도차로 봐도 돼. 농도차. 자, 한번 보여줄게. 격리된 벽이 있는데 왼쪽에는 빨간색이 5개 있어. 하나, 둘, 셋, 넷, 5개. 오른쪽에는 빨간색이 하나 있어. 이렇게. 다음 파란색은 오른쪽에 하나, 둘, 셋, 넷, 5개 있어. 왼쪽에 하나 있대. 자, 그러면 여기 알갱이 총 몇 개니?
6개.
6개. 여기 총 알갱이 몇 개야?
6개.
6개. 그럼 압력차가 있어 없어? 전체 압력으로 보면?
없어요.
없어. 그럼 이동해야 돼, 안 해야 돼?
안 해야 돼요.
안 해야지, 지구과학에서 보면. 맞지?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라고? 부분 압력을 봐야 된다고. 부분적으로 봐야 된다는 거야. 빨간 거 따로, 파란 거 따로. 그러니까 빨간 거만 봤을 때는 어디가 높아?
왼쪽.
왼쪽이요.
왼쪽이 높고 오른쪽이 낮지. 그러니까 빨간색은 이렇게 이동할 수가 있고 파란색은 어디가 높아?
네. 오른쪽.
오른쪽이 높고 왼쪽이 낮잖아. 그러니까 파란색은 왼쪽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지.
네.
이걸 우리가 부분 압력차에 의한 확산, 분압차라는 표현을 쓴다고. 분압차에 의한 확산. 알겠냐?
예.
이렇게 다른 경우에도 이렇게 서로 반대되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이유는 이 분압차에 의한 확산이 일어나기 때문이다. 알겠죠? 됐어. 여기 뭐 얘기가 나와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아, 글자가 왜 이렇게 작냐? 자, 아까 이거 설명해줬던 건데 융털이랑 똑같다고 그랬다. 밑줄 그어놔라. 표면적이 매우 넓다 이거. 이 폐포 때문에 표면적이 매우 넓다는 거. 융털이랑 같이 묶어서 기억해. 그리고 이 산소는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그다음에 이산화탄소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이렇게 이동한다고 돼 있는데, 요거 잠깐 볼게. 내가 요 라인 그려놓은 거 있지? 이 라인 그려놓은 게 이게 모세혈관이거든? 모세혈관. 좀 더 봐봐. 예, 봐봐.
모세혈관이 폐포를 지나갈 때 이쪽으로 줘야 될 게 뭔 것 같아?
이산화탄소.
CO2 줘야지. 내보낼 거니까. 그럼 받아와야 될 게 뭘 받아와야 돼?
탄소.
산소 받아와야 되지. 맞지?
네.
여기서는 어때? 조직세포 지날 때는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를 받아와야겠지?
산소를 주고 이산화탄소
요거 물어보는 거야 지금. 응? 여기 보면은 요 폐포에서 폐포랑 모세혈관 비교하면은 이 산소가 어디서 어디로 간다고? 폐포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넣어줘야 된다고. 응? 근데 이산화탄소는 어때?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넣어서 이제 내보내야 된다 이거지.
모세혈관에서
최종적으로. 요거. 자, 그럼 4번 영양소와 산소의 이동 이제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보면 순환계가 도와줘야 된다고. 어? 소화계, 호흡기만 따로 있으면 안 된다는 거지. 순환계가 옆에서 도와줘야지만 이게 적절하게 이동해 줄 수 있다 그 얘기야. 그 순환계가 이 영양소랑 그다음에 산소를 온몸으로 보내주게 된다라는 거. 알겠지? 여기서 잠깐 보시면 소장에서 흡수된 영양소는 어디에 녹인다고?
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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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장이 뭔지는 아니 혹시?
혈액 막 돌리는.
혈액이 있으면 이걸 둘로 쪼개거든? 잠깐만, 요거를 아씨 내용이 많은데 순환이.
그러면 다시.
순환계는 양이 많아서 지금 못할 것 같아요.